자, 이번에 업데이트된 알까기 일단 파파라치랑 요원 스킨 나온 거 보실 수 있고, 이제 알까기는 선택한 직업과 능력에 따라서 뭐 다르다. 이거는 이따가 플레이 영상 보시면서 보면 될 것 같고, 상대방의 모든 알을 아웃시키면 승리한다. 뭐 장기 말하고 이제 섞었죠. 바둑의 알까기를. 그리고 이렇게 7개, 둘, 넷, 여섯, 7개의 스킬이 있습니다. 마나를 모으면 쓸 수 있어요. 이제 알을 타격할 때마다 이제 게이지가 차고, 그 다음에 파파라치랑 요원 스킨 나온 모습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명패랑 테두리 하고 요원의 명패 테두리 지갑 나와 있고, 파파라치 이모티콘 나왔습니다. 이렇게 패키지 나와 있고, 이렇게 보면 될 거, 유품하고 확성기, 이제 유품은 밤에 죽으면 바로 발동될 수 있고, 확성기는 이제 택대 방지죠. 최대 10글자 이내만 가능합니다. 자, 일단 빠르게 한번 판사로, 판사는 이제 중력장 전개죠. 약간 영역 전개처럼 중력장 전개. 상대는 요원. 일단 시작할 때 상대 먼저 시작하고, 수전증이지, 수전증. <laughs> 손 계속 떨려요. 전 바로 왕 해주겠습니다. 아유, 잘못 쳤다 이거. 상대는 지금 게이지가 차가지고 쓸 수 있는데, 저 요원의 저 뭐였지?
이보다 확실한 선택은 없을 겁니다.
천재적 눈? 저거는 자기 턴에 말이 안 나가게 할 수 있는 거고. 왕 위험해요. 왕 무섭네요.
이보다 확실한 선택은 없을 겁니다.
지겠는데? <laughs> 큰일 났네요. 일단 왕 먼저 제거해 줍시다. 네. 이제 여기서 중력장 전개는 상대가 나한테 데미지를 입힌 만큼의 2배를 되돌려준다. 그건데 이제 한번 보면 됩니다. 잘못 쳤죠, 상대. 중력장 전개.
내가 다치는 건 국가적 손실이라고.
이보다 확실한 선택은 없을 겁니다.
아, 중력장 전개를 썼는데 여기서 저걸 쓰네요. 중력장 전개 한 번 더. 오케이.
내가 다치는 건 국가적 손실이라고.
알까기가 되게 심플하고 재밌습니다. 생각보다. <laughs> 재료도 빨리 수급되고. 됐고, 이거 잘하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유, 그러니까 판사가 방어력이 세가지고 다 튕겨나가요. 거기에다가 이제 중력장까지 하면은 사실 이기긴 힘든 거지.
내가 다치는 건 국가적 손실이라고.
그래서 꼼수가 좋습니다. 꼼수가 이제 나 그 다른 적의 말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건데, 나이스. 1타 3피 내 것까지.
이보다 확실한 선택은 없을 겁니다.
아, 이거 죽겠다. 중력장 전개.
내가 다치는 건 국가적 손실이라고.
중력장 전개는 일본어로 뭐지? 그 영역 전개는 요이치 테카인데 갑자기 십덕이 되어버린 것 같네요.
이보다 확실한 선택은 없을 겁니다.
근데 거기로 말을 보내면 잡아야지. 그러니까 생각보다 중력장 전개 이게 사기라니까. 이거랑 꼼수도 괜찮고, 근데 저는 지금은 웬만하면 중력장 전개로 방어력 높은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도둑이 꼼수지. 적의 말 컨트롤할 수 있는 거. 그냥 적의 말 컨트롤할 수 있으면 그냥 상대 왕 붙잡고 내보내면 돼가지고 저게 너무 사기지 처음엔 사실. 일단 저는 시작하면은 그 가운데 기준으로 바로 왼쪽 오른쪽에 있는 말들을 움직여가지고 최대한 안쪽으로 보낸 다음에 저 구석탱이에 있는 말들을 쳐내는 게 제 전략이에요. 아, 상대 궁 찾고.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어휴, 저건 잘못 보냈네. 나이스.
몇 번이라도 몸을 바칠 각오는 되어 있다.
이러면 또 무한으로 중력장 전개하면은 사실 중력장 전개 때문에 이제 꼼수가 사기이긴 한 거죠.
몇 번이라도 몸을 바칠 각오는 되어 있다.
왜냐면 적의 말을 컨트롤할 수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꼼수가 가장 좋고 살리기도 괜찮은데, 살리기. 그 의사, 성직자, 과학자 이런 애들이 가지고 있는. 아, 잘못 쳤다.
훔치는 게 아니라 빌리는 거라고.
몸을 바칠 각오는 되어 있다.
저 이렇게 그냥 막 내보내니까 내가 손을 쓸 수가 없지 이건. 아이고, 이거 칠 수 있으려나? 아, 연약했다. 이거 아래로 칠 수 있을 것 같은데. 얍! <laughs> 나이스. 어우, 이거 끝나네. 그냥 시원하게 날려보지 뭐. 아이고, 날려버렸네. <laughs> 이게 손이 다 다른 게 막 짐승인간이 상대면은 막 상대방 손에 막 짐승인간이 튀어나와요. 용병이면은 뭐 장갑, 군인도 지금 장갑 나오고, 예언자 손은 좀 약간 주름진 손.
몇 번이라도 몸을 바칠 각오는 되어 있다.
예언자 손이 되게 의외였어요. 그런 거에 디테일을 신경 쓰나. 아, 손 디테일에 신경을 많이 쓴 모양이더라고요. 중력장 전개. 그래, 예언자 한번 해볼까?
상대는 교주. 교주는 이제 그거죠. 미인계. 상대방이 그 미인계를 쓰면은 내가 못 씁니다. 그거를 한번. 턴을 한번 못 씁니다. 행동을. 오케이. 이렇게 몰아넣고 중력장 전개로. 어디를 치지? 나이스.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근데 저렇게 막 비집고 들어와도 딱히 걱정이 안 되는 게 중력장 전개 쓰면은 웬만한 거 다 튕겨나가고 방어력도 세가지고 예언자가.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나는 계속 그냥 위에서 놀고 있으면 돼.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이거 다 튕겨낼 수 있다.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아, 이게 잘, 아, 이거 너무, 아, 너무 잘못했다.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아, 이거 괜찮아. 우리에게는 중력장 전개가 있어. 아이고, 좀 몰려있다. 말들이 빼내야 되는데. 근데 상대 미인계 안 쓰네, 능력. 이거 지금 진짜 애매한데. 저거 왕 장기를 안 해봐가지고 저걸 뭐라 부르는지 모르겠어요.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뭐 쫄병, 왕, 왕?
바보를 이용하는 건 식은 죽 먹기지.
차, 체스밖에 안 해봤으니까. 근데 저는 이거 보면서 되게 참신하다고 생각했던 건 그 장기 말을 알까기로 사용할 생각을 하고 그걸 크기별로 나눠서 이제 공격력 조절을 한다고 생각했던 게 되게 참신했던 것 같아요.
참으로 질긴 운명이로다.
그리고 재미도 있고 심플하고. 사실 심플한 게 제일 좋죠. 저는 막 추석에 그 떡치기 같은 거 힘들고, 또 뭐 있냐, 자음의 숲에서 막 손가락 막 따닥따닥 해야 되는 거 그런 것도 힘들고. 근데 이런 게 제일 심플한 것 같아요. 아, 버렸네. 뭐를 해볼까? 보살피기, 꼼수, 카피바. 저 근데 특제폭탄은 잘 안 좋은 것 같더라고 별로. 카피바라 특제폭탄은 약간 자살특공대 같은, 굳이 쓸 필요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느낌. 파워샷도 괜찮죠. 평타. 보살피기.
천재적 수읽기 한번 가보겠습니다. 내 턴에 그 말이 절대 다 밖으로 나가지 않는다. 사이드로. 그렇지. 아이고. 나이스. 여기서 천재적 수읽기 하면 그냥 왕 막 써도 상관없고.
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
근데 저 카피바라 특제 폭탄 저게 어떤 능력이었지? 궁금해가지고 한번 짐승인간으로 써봤던 것 같은데, 내가 발사한 말이 폭발해가지고 그 다른 옆에 있는 말들과 함께 날아간다 이건데, 만약에 내 주위에 말이 없으면은 그냥 혼자 날아갈 수도 있는 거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렇게 막 추천드리지는 않는 적입니다.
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
웬만하면 그냥 꼼수, 중력장전개, 보살피기 이런 거 쓰시고, 천재적 수읽기도 그냥 평타? 우리 팀의 상대 말이 우리 팀 진영에 상대 말이 들어와 있을 때 그걸 좀 커버 칠 수 있는 나름 괜찮은 거라 생각하고, 잘못 쳐도 딱히 그게 없으니까.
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
아으, 까비. 안돼 안돼. 되네. 사리탐정도 장갑을 쓰니까 손이 장갑이네요. 테러리스트는 되게 곱고 하는 일에 비해서 되게 손이 곱네 얘가.
이것이 제 추리의 결론입니다.
발사! 나이스. 지금까지 모은 걸로 상자깡 한번. 150 가볍게. 아우, 고급 엽서. 오케이, 장착. 오케이. 아우, 오케이는 아니야. 아, 현무든 껍질. 상자깡 한 번 더. 오케이. 사령술사 과학자. 오, 나이스. 교주. 염색약. 아.